네. 네네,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 끊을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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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 뭐, 말씀, 저, 뭐 좀 물어봐도 될까요? 그, 저는 서울의 소리 정종훈 기자라고 하는데, 그, 이재명 당대표 피습했던 사건, 그 택시가 이렇게 진어, 진해용어 콜택시 이 마크가 달린 차라고 얘기를 들어가, 맞죠? 혹시 그분 누군지 혹시 아세요? 제, 아, 퇴근하셨어요? 제가 좀 제보비 좀 드릴 테니까 그분하고 좀 얘기를 좀 듣고 싶은 게 있어서 혹시 제가 명함 드리면 연락 한번 주실 수 있을까요? 서울의 소리요. 어, 제가 이, 이 가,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응? 찾았잖아.
어디야? 나 부산 차 그, 이거거든요.
어,
그, 꼭 연락 한번 주시면, 이거 십만 원이거든요?
어, 예.
꼭 연락 한번 주세요.
어,
네, 아니요. 선생님 연락처라도 한 번만 꼭 저한테.
아니, 아니, 이 사람한테 내 전화를 할게요.
네, 거기서 전화 꼭 받으시니까 여기 제 전화번호고요.
예, 예, 어,
이게 만약에 없다 그러면, 아, 아, 저 너무 감사합니다. 여, 여기로 꼭 전화 주세요.
어. 어, 유튜브 하고 있는 뭐,
네네. 서울의 소리 기자이고요. 제이티비씨 유튜브니까 꼭 전화 한번 주세요.
어.
네, 똑같은 번호예요?
그 사람 차, 뭐, 사진에 나가고 뭐,
아니, 아니, 아니요. 그냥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요.
아, 야,
네, 아니면 선생님이 전화하셔가지고 어디까지 태워줬는지 내일이라도 꼭 전화 주세요.
어. 다, 다, 아, 안 믿어, 내 차 주소가.
어디에요?
더 K, 아파, 더 K 모텔 있네요.
더케이 호텔에서.
K. 그래서 이제 저 콜 받아갖고 아침에 저 주소가 무슨 산 뭔지, 예, 산인데, 예, 그 내려, 예,
네. 가덕도 그 대항전망대. 그냥 내려주기만 했어요? 그래서 그분하고 무슨 대화를 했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대화 자체 많이 안 하고 그랬다더라고.
네.
이래 갔는데 그분이 아, 아, 앞에 차 그래갖고
네. 네. 아, 네네. 네네네. 네.
그래갖고 그 사람이 여기가 맞냐고, 예, 주소지는 여기가 맞다.
네네네네. 네네. 네네.
무슨 산 해갖고 몇 번지인데 그 전망대 같더라고.
네네네네.
그게 미리 가 있더라고요.
네네네.
예, 내가 듣기로는 그날에.
어, 몇 시 정도에 거기 도착하셨어요?
어, 아침에 도착했고요.
그때 한 일곱 시 반쯤에 콜택시 불러가지고 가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예, 그 더 일찍, 그 이후로 도착했을 거예요.
그 이후로
어, 여덟 시쯤 넣어서, 어, 예, 그 내려주니까.
여덟 시 넘어서 그 대항전망대
그래갖고,
그분이 가방을 하나 들고 있었거든요.
어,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좀 한번 좀 확인하고 싶어서 내일 꼭 한번 전화 한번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대항전망대에 내려줬고, 내려줬고, 콜 받, 그분, 그분도 경찰 조사 받으셨죠?
아, 예, 내려주세요. 콜 받아가 아침에. 예. 예, 조사 받았어요.
조사 받았어요?
어, 어.
친구분이세요?
아니, 형님이.
형님이세요? 아, 내가 왜냐면 모범택시라 그러더라고요.
어, 어, 어.
근데 모범택시 아니었죠?
예, 모범 택시가 아니고, 우리 까만차.
그죠? 이거 맞죠?
케이 팔.
진해용원 콜택시 케이 파이브였어요?
예, 맞아요. 예, 케이 파이브인데. 아, 케이 팔.
케이 팔.
어, 그러니까, 그, 그, 모범 택시 보이지?
네.
까만 차고 이래.
그쵸, 그쵸.
어, 어.
그러면 꼭 내일 전화 한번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장님도 혹시 전화번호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어, 정말이지.
네.
예, 예,
전화번호 하나만 찍어주세요. 아, 그, 그, 선생님 전화로 제 전화번호를 눌러주세요. 네, 제가 저장 하나 해놓을게요. 공일공 사삼칠구 팔이팔구 땡글. 네. 이거 별로 돈 얼마 안 되지만 십만 원이거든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네, 전화, 전화 주세요.
내가 쏘면 됩니까, 이거?
네, 선생님 쓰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연결만 꼭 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봐봐. 현장에 뭐라고? 답이 있잖아. 어? 아, 내가 진짜 여러분들, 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내가, 내가 어떻게 했어? 내가 찾는다고 했잖아. 아, 또 눈물 나려고 그래. 아. 또 잘난 척 할 시간이구만. 아, 아, 하느님.